2023년 10월 10일 강원도 홍천군에서 천자문 맥주 공장 기공식이 거행되었다. 이날 기공식에는 신영재 홍천군수, 박영록 의회 의장, 공자 79대 종손 대성지성 봉사관 공수장, 홍성기 강원도의원, 장소성 타이베이 시립대 교수, 황계서 대만대 교수, 진태욱 지성공자재단 집행장, 양건 주임, 이유권 공자연구원장, 죽산박씨 대종회 회원 등 100여 명의 귀빈이 참석했다. 오전 10시 금판 논어 봉안식이 먼저 열렸다. 내빈들은 천자문맥주 주식회사 박홍영 회장이 소장하고 있는 금판 논어를 공장 위치의 땅에 봉안해 천자문맥주 공장 기공식을 시작하였다.
내가 이 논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금반 논어인데 그렇게 금으로 돼가 있습니다. 예.
자, 행사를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소장하고 있던 걸 이 행사에 한 게 맞을 것 같아요.
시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박수 주세요.
이어 박홍영 회장은 내빈들에게 천자문 맥주 공장의 유래와 비전을 설명했다. 10년 전 박홍영 회장은 홍천군의 아름다운 호수에 대한 애정으로 전통 문화인 천자문 내용을 융합하여 한국공자문화센터의 회원들을 대령하여 박홍영 회장과 회원들이 쓴 천자문 내용을 항아리에 넣어 호수에 봉안하여 천자호라는 이름이 지었다. 천자문은 천문지리, 사회 역사, 수신양성, 인륜도덕 포함한 우리 사회 중요한 내용이다. 천자호 옆에 지하수를 개발하여 고품질의 수원을 채굴하였다. 올해 94세 성균관 원로 이흥복은 천자정이라는 비문을 직접 지어 태산석에 새겼고 그 옆에 천자정을 세웠다. 그래서 홍천의 고품질 수원과 탁월한 전통 문화로 인해 천자문 맥주가 등장했다. 박홍영 회장은 발언에서 오늘 홍천군수, 공자 79대 종손, 내빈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한 천자문 맥주공장 기공식에 금판 논어 봉안한 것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며 문화를 응용하여 동방 제일 맥주를 생산하겠다고 밝혔다.
논어.
이걸 우리 봉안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강원도 홍천에 문화가 솟구쳐서 문화가 있는 홍천, 문화가 있는 강원도 건강한 천자문 맥주를 생산하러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영재 홍천군수는 인사말에서 공수장 봉사관이 먼 길을 와주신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천자문 맥주가 홍천 나가서 한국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맥주 브랜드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하였다. 오늘 금판 논어가 이곳에 봉안된 것은 홍천군의 문화 발전에 큰 의미가 있고 전통 문화를 융합한 천자문 맥주는 획기적인 사례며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앞으로 우리 홍천군은 이런 유교 사상이 잘 받들어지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 나가는데도 열심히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앞으로 공자님의 뜻이 더해지는 천자문 맥주가 크게 발전할 수 있기를 홍천 군민과 함께 염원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공자 79대 종손인 대성지성봉사관 공수장은 발언에서 전통문화인 천자문을 바탕으로 현대 맥주를 심화한 박홍영 회장의 함축에 깊은 경의를 표한다고 밝혔다. 천자문 맥주는 수천 년의 문화 장면을 현대인의 일상생활에서 활성화하여 현대인이 전통 문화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다고 말했다. 오늘 금판 논어 봉안 의식은 천자문 맥주 사업이 아름다운 출발을 맞이하고 부유하고 예의 바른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기를 기원한다고 말했다.
有一个美好的开始。那我想未来我们更应该在不同的位置、不同的角色上面，代代相传下去，共同创造一个富而好礼的社会，任重道远。让我们大家共同的努力，谢谢各位。
인사말이 끝나고 박홍영 회장은 손님들에게 천자문 맥주 공장의 설계도를 설명했다. 천자문 맥주 공장 기공식은 한국과 세계의 독특한 동방 문화를 전승 계승하고 국제 교류 및 지역 발전을 촉진하는 것에 힘을 다할 것이다.
세계적인 맥주 브랜드 천자문 맥주, 바로 그 시작이 오늘입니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자, 천자문 맥주 화이팅! 세계 맥주들 많고 많지만 그중에 최고는 천자문, 천자문. 기쁠 때도 천자문, 슬플 때도 천자문, 천자문 맥주가 최고 최고야. 천자문 맥주는 꿈이 있었네. 천자문 맥주는 희망이 있었네. 천자문, 천자문 세계 최고의 맥주. 천자문, 천자문 마시면 최고의 맥주. 오늘도 마셔봐요 세계 최고 천자문 맥주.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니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천자문 맥주 화이팅 화이팅! 천자문!